Good morning. 오늘의 꽃 이야기입니다. 오늘은 팔월 십오일의 꽃, 부레옥잠, 꽃말은 승리입니다. 이 부레옥잠은 이제 수질정화를 잘하는 식물로 어, 널리 알려져 있죠. 이 꽃말처럼 이제 물이 있는 공간에서는 이제 외모도 예쁘죠. 예, 승리자가 아닌가 싶습니다. 연못이나 이제 저류지 또는 물확 같은 어, 곳에 이제 이 관상용으로 그 잎 모양도 좋고 어, 꽃도 꽤 좀 크고 예쁘죠. 예, 그래서 이제 예, 널리 이용이 되고 있는 예, 식물입니다. 이제 꽃이 제법 커요. 어, 꽃대 길이도 어, 이, 삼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. 어, 이제 밑에서 이 잔뿌리가 많이 나오고 이 옥잠화 잎처럼 생긴 잎도 어, 상당히 많이 나옵니다. 그래서 연못에 일단 활착하고 나면 좀처럼 이제 죽지 않을 정도로 굉장히 번식력이 강해서 나중에는 그 스스로가 다시 이렇게 오염원이 되기도 하는 어, 음, 음, 종류입니다. 어, 참 연못이나 이제 물확에 둥둥 떠서 사는 사람 참 제주도 좋죠.